만일 북한이 효력정지를 빌미로 도발을 감행한다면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할 것입니다.
신원식 국방부 장관님 나오셔서 현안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황교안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북한은 지난 이십일 일 소위 군사정찰 위성을 발사했습니다. 이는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명백한 위반이자 한반도는 물론 국제사회의 중대한 도발입니다. 구일구 군사합의 준수에 대한 그 어떤 의지도 없다는 것을 또다시 보여줬습니다. 특히 우리 군의 감시 정찰이 제한되는 상황에서 북한은 군사정찰 위성을 통해 우리에 대한 감시 정찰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일구 군사합의 일부 효력 정지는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필수 조치입니다. 북한의 도발에 대한 상응한 조치이고 최소한의 방어적 조치입니다. 앞으로 우리 군은 공중감시 정찰 활동을 복원해 대한민국을 더욱 굳건히 지키겠습니다. 만일 북한이 효력 정지를 빌미로 도발을 감행한다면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유, 평화, 번영을 지키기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우리 군에 대한 각별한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귀중한 시간을 내주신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감사드리며 양해해 주신다면 허태근 국방정책실장이 업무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만일 북한이 효력정지를 빌미로 도발을 감행한다면 즉각 강력히